안녕하세요. 드후로그입니다. 인기드라마 귀궁 오화 예고뇌피셜 시작하겠습니다. 깊고 깊은 밤이었다. 달빛조차 숨어버린 검은 하늘 아래, 산허리 아래 버려진 폐사당은 마치 천년의 원한을 품은 듯 서늘한 기운으로 가득 차 있었다. 폐허가 된 기와는 무너지고 이끼가 잔뜩 낀 기둥들은 겨우겨우 허공을 버티고 있었다. 그런 폐허 한가운데 여리는 홀로 촛불을 밝혀놓고 무릎을 꿇었다. 작은 손에는 낡아빠진 경기석이 꼭 쥐어져 있었다. 그 경기석은 오래전 여리의 할머니 넙덕이 목숨처럼 아꼈던 것이었다. 그것이 여리의 유일한 방패였고 이제는 마지막 희망이기도 했다. 여리는 숨을 깊게 삼켰다. 어깨가 떨렸다. 두려움 때문이 아니다. 간절함 때문이다. 부디, 부디 이 아이를 구해주소서. 여리의 목소리는 바람에 실려 폐사당 구석구석을 타고 퍼져나갔다. 바로 그역. 강철이, 아니 윤갑의 몸에 깃든 악신 강철은 굳은 얼굴로 서 있었다. 그 또한 무거운 기운을 느끼고 있었다. 이 밤이 지나면 모든 것이 달라질 것이다. 강철은 자신에게 그렇게 되뇌었다. 그러나 그의 속은 복잡했다. 천년을 살아온 이 무기, 인간에 대한 증오로 뭉쳐진 악신, 그리고 여리를 향한 이 이름 모를 감정. 그 무엇 하나 쉬운 게 없었다. 강철은 천천히 여리 곁으로 다가갔다. 여리의 맑은 눈동자는 촛불 아래서 더욱 반짝이고 있었다. 그 안에는 결연함과 슬픔이, 그리고 작은 희망이 깃들어 있었다. 여리야. 강철이 낮게 불렀다. 여리는 고개를 들었다. 준비는 됐어? 여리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준비 안 됐어도 해야지. 이젠 돌이킬 수 없으니까. 조용한 대화. 그러나 그 안에는 두 사람만의 무겁고 뜨거운 약속이 담겨 있었다. 그 순간 사당 구석 어딘가에서 서늘한 바람이 일었다. 촛불이 흔들렸다. 그리고 사방에 깃든 기운이 갑자기 뒤틀리기 시작했다. 끼익. 어디선가 문이 저절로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여리는 움찔했지만 강철은 담담했다. 온다. 강철이 말했다. 팔척귀. 왕 이정의 몸을 타고 들어간 왕가에 대한 깊은 원한을 품은 원귀. 인간과 악신을 가리지 않고 집어삼키는 괴물. 그 팔척귀가 여리의 주문에 이끌려 이곳으로 오고 있었다. 여리는 손에 쥔 경기석을 더욱 꽉 쥐었다. 손바닥에 경기석의 날카로운 모서리가 파고들어 피가 맺혔다. 그러나 여리는 그 고통을 느끼지 못했다. 지금 이 순간 여리에게는 오직 하나. 윤갑을 구하고 왕을 구하고 나라를 구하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는 더 이상 강철을 혼자 두지 않는 것.
여리는 숨을 고르고 입을 열었다. 팔척귀야. 나타나라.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다. 사당 가득 메아리치는 주문소리. 촛불은 한순간 꺼졌다가 다시 불길을 치솟으며 살아났다. 그리고 그 순간 바닥에서 허공에서 어둠 속에서 팔척귀가 모습을 드러냈다. 여덟 척이나 되는 거대한 그림자. 붉게 번뜩이는 눈. 갈라진 입에서 새어나오는 끈적한 한숨소리. 팔척귀는 여리와 강철을 번갈아 보며 씩 웃었다. 감히 나를 불렀구나. 그 목소리는 땅을 울리고 폐사당 전체를 떨게 만들었다. 여리는 두 손으로 경기석을 높이 들어올리며 외쳤다. 돌려줘. 윤갑 나리를 돌려줘. 팔척귀는 천천히 다가왔다. 그 걸음마다 땅바닥이 금이 갔다. 강철은 여리 앞으로 한 걸음 나섰다. 그리고 검은 눈빛으로 팔척귀를 노려보며 말했다. 이젠 내 맘대로 되지 않을 거다. 두 존재. 천년을 살아온 악신과 백년 원한을 품은 악귀. 그리고 그들 사이에 선 여리. 운명의 밤이 이렇게 시작되고 있었다. 팔척귀는 천천히 발을 옮기며 다가왔다. 그 거대한 그림자가 뻗쳐오는 순간 마치 시간마저 얼어붙은 것 같았다. 여리는 경기석을 높이 치켜들고 부적을 촛불 주위에 일렬로 붙이며 입술을 깨물었다. 머릿속으로 수십 번, 수백 번 연습했던 의식을 떠올린다. 한치의 실수도 허용되지 않는 순간이었다. 여리야, 시간을 끌어야 해. 강철이 낮게 속삭였다. 그 목소리엔 비장함과 함께 이상한 떨림이 섞여 있었다. 여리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팔척귀가 사납게 웃어젖혔다. 내 따위가 시간을 끌 수 있을 것 같으냐? 팔척귀의 손끝이 허공을 가르자 사당의 천장이 그대로 무너져 내렸다. 쾅! 먼지구름이 일어났고 깨진 기와 조각이 비처럼 쏟아졌다. 강철은 본능적으로 여리를 감싸 안으며 몸을 웅크렸다. 등으로 떨어지는 파편에도 신경 쓸 틈이 없었다. 여리만은 절대 다치게 하지 않겠다. 강철의 눈빛은 어느 때보다 차가웠다. 팔척귀가 다시 한번 손을 휘젓자 사당 구석에 세워두었던 제단이 그대로 산산조각났다. 여리는 부적이 날아가지 않게 손으로 눌러잡으며 경기석을 세차게 흔들었다. 이곳을 경계로 내 발을 묶겠다. 여리는 있는 힘껏 외쳤다. 그 순간 촛불 주위로 설치해놓은 금줄이 파르르 떨리더니 번쩍 하고 푸른 불꽃을 일으켰다. 팔척귀의 몸이 툭 걸려 멈춰섰다. 크, 감히. 팔척귀가 이를 갈았다. 강철은 찬스라 생각하고 바닥에 떨어진 검을 주워들었다. 여리, 더 강하게 금줄을 조여. 여리는 땀에 젖은 손으로 다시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휘몰아쳐라, 구천의 바람이여. 내려꽂혀라, 천둥의 번개여. 팔척귀의 발밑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그 연기가 천천히 팔척귀의 다리를 휘감기 시작했다. 팔척귀는 날카롭게 소리쳤다. 내 따위 것들에게 내 힘이 통제당할 것 같으냐. 팔척귀가 몸부림칠 때마다 사당의 바닥이 쩍쩍 갈라졌다. 강철은 검을 움켜쥐고 달려들었다. 윤갑의 몸, 인간의 몸이라 온전하지 않았지만 강철은 실력을 실어 내리쳤다. 찌릿! 검이 팔척귀의 어깨를 스치자 검붉은 피 아닌 검은 연기가 뿜어져 나왔다. 팔척귀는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다. 이 개자식아. 팔척귀는 강철을 한 손에 움켜쥐어 들었다. 강철은 신음소리를 삼켰다. 크, 이 몸뚱이가 이렇게 약하다니. 여리는 경악하며 외쳤다. 강철아. 강철은 겨우 고개를 돌려 여리를 바라봤다. 여리야, 마저 해. 내가 끝내야 해. 강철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맑았다. 그것은 여리를 믿는 믿음, 그리고 인간으로서 마지막 자존심이었다. 여리는 눈을 감고 심호흡을 깊게 했다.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인도하리라. 사악한 영혼이여, 빛으로 돌아가라. 여리가 경기석을 높이 들어 땅바닥을 내리쳤다. 꽈과과과광. 폐사당 전체가 울렸다. 금줄이 번쩍이며 팔척귀를 완전히 둘러쌌다. 팔척귀는 비명을 질렀다. 끄아악. 그와 동시에 팔척귀의 그림자 속에서 또 다른 형체가 서서히 떠오르기 시작했다. 윤갑이었다. 옛날 그 맑은 얼굴, 그날 저녁 햇살 아래 웃던 윤갑이. 여리는 숨이 멎을 것 같았다. 윤갑나리. 그러나 윤갑의 혼은 괴로워하며 팔척귀의 그림자에 다시 끌려 들어가려 했다. 안 돼. 여리는 경기석을 가슴에 품은 채 그대로 달려들었다. 팔척귀와 윤갑의 혼 사이로 뛰어드는 여리. 강철은 마지막 힘을 짜내어 팔척귀의 팔을 부러뜨렸다. 우드득. 팔척귀가 비명을 지르며 강철을 내던졌다. 강철은 사당 벽을 뚫고 구석으로 튕겨나가면서 의식을 잃었다. 여리는 팔척귀를 향해 마지막 주문을 토해냈다. 내 원한은 이제 여기서 끝이다. 착! 경기석이 터지며 눈부신 빛이 사당을 가득 메웠다. 그 빛 속에서 윤갑의 혼이 천천히 풀려났다. 그러나 팔척귀의 그림자 또한 어딘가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강철의 몸속으로 스며들고 있었다. 여리는 눈을 부릅떴다. 뭐야 이게? 눈부신 빛이 가시고 폐 사당 안은 다시 깊은 어둠에 잠겼다. 바람 한 점 없이 적막했다. 무너진 기둥 잔해들, 터져나간 촛불, 흩어진 부적 조각들만이 처참한 광경을 보여줄 뿐이었다. 여리는 떨리는 손으로 눈앞을 더듬었다. 강철아.
답이 없었다. 여리는 주저없이 강철이 쓰러져 있는 쪽으로 달려갔다. 그의 몸은 차갑고 축 늘어져 있었다. 강철의 가슴에 귀를 대자 심장이 미약하게 뛰고 있었다. 괜찮아, 살아있어. 여리는 간절히 되뇌이며 강철을 부둥켜 안았다. 그러나 그 순간 강철의 몸에서 싸늘한 기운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그리고 여리는 깨달았다. 팔척귀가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니었다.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여리는 절규했다. 강철의 몸 안에서 뭔가 꿈틀거렸다. 그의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졌고 손가락이 부르르 떨리기 시작했다. 강철아, 정신 차려. 여리가 외쳤다. 강철은 간신히 눈을 떴다. 검은 눈동자 안에 어딘가 낯선 기운이 섞여 있었다. 여리야. 강철은 흐릿한 목소리로 여리를 불렀다. 도망쳐. 뭐라고? 내 안에. 아직 남아있어. 강철은 이를 악물었다. 그의 몸 안에서 팔척귀의 잔재가 살아남아 그를 집어삼키려 하고 있었다. 여리는 고개를 저었다. 싫어. 도망가지 않을 거야. 강철아, 널 두고 갈 수 없어. 강철은 숨을 몰아쉬며 웃었다. 그 웃음은 눈물처럼 쓸쓸했다. 그럼 나를 죽여. 뭐? 여리는 귀를 의심했다. 팔척귀가 완전히 깨어나기 전에 내 심장을 꿰뚫어. 그래야 너도 모두도 살 수 있어. 여리는 몸을 굳혔다. 싫어. 그런 거 못해. 절대 못해. 강철은 피를 토하며 웃었다. 여리야, 나 이제 인간이야. 이 몸에 갇힌 순간부터 너를 지키고 싶었어. 마지막까지. 여리는 눈물로 얼굴이 일그러졌다. 그런 소리 하지 마. 나 널 잃을 수 없어. 여리는 두 손으로 강철의 얼굴을 감쌌다. 너도 나를 지켜줬잖아. 이제 나도 너를 지킬 거야. 끝까지. 강철은 고개를 저었다. 나를 살리려다 내가 죽게 돼. 괜찮아. 죽더라도 너랑 같이 있을 거야. 여리의 눈빛은 단호했다. 그 안에 담긴 사랑과 결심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다. 강철은 그런 여리를 바라보다 천천히 손을 뻗어 여리의 뺨을 쓸어내렸다. 참, 바보 같다 너. 강철의 손이 떨렸다. 근데 고맙다. 태어나서 처음이야. 누군가가 날 이렇게 지켜주겠다고 말해준 건. 여리는 입술을 깨물었다. 그러니까 버텨. 강철아, 너는 나랑 살아야 해. 여리는 품 안에서 조심스레 꺼낸 마지막 부적을 꺼냈다. 그것은 넙덕이 남긴 최후의 비밀 부적이었다. 인간과 신, 영혼과 몸을 단단히 묶어주는 봉인 부적. 여리는 그 부적을 강철의 가슴에 대고 경귀석 파편을 손에 움켜쥔 채 주문을 외쳤다. 부디 이 연을 잇게 하소서.
부디 이 생을 붙잡아 주소서. 폐사당 안에 다시 빛이 돌기 시작했다. 강철은 신음했다. 으윽. 여리는 눈을 질끈 감고 온몸의 기운을 쥐어짜며 부적에 힘을 실었다. 팔척귀의 잔재가 강철의 몸을 뚫고 나가려 했지만 여리가 부적을 꽉 누르자 그 검은 기운은 봉인되어 움직이지 못했다. 꾹, 꾹. 여리는 힘을 다해 부적을 눌렀다. 버텨, 강철아 버텨. 강철은 이를 악물고 마지막 남은 힘으로 여리의 손을 꽉 잡았다. 너 진짜 미쳤다. 여리는 웃으며 대답했다. 미쳤어. 너 때문에. 붉게 피어오르는 빛 안에서 강철의 눈동자가 서서히 맑아졌다. 팔척귀의 잔재는 힘을 잃고 몸 안에 깊숙이 봉인되었다. 그 순간 강철은 여리에게서 손을 떼지 못한 채 조용히 중얼거렸다. 여리야. 응. 살아줘. 같이 살아. 여리는 환하게 웃었다. 같이 살아남자. 그러나 어디선가 희미하게 퍼지는 낯선 기운. 팔척귀의 존재는 완전히 소멸된 게 아니었다. 그는 이제 강철이라는 이름 아래 조용히 숨을 죽이고 있었다. 새벽. 어둠이 서서히 물러나고 푸른 여명이 사당 위로 비쳐들기 시작했다. 여리는 강철을 부축하며 폐허가 된 사당을 천천히 걸어나왔다. 두 사람의 몸은 피로 얼룩지고 부적 조각과 먼지로 뒤덮여 있었지만 서로를 부여잡은 손만은 절대로 놓지 않았다. 조금만 참아, 강철아, 조금만 더 가면 돼. 여리는 숨을 몰아쉬며 속삭였다. 강철은 축 늘어진 몸을 여리에게 맡기면서도 끊임없이 버티려 했다. 내가 아니었으면 난 벌써 끝났을 거야. 강철이 낮게 웃었다. 바보야. 너 없으면 나도 없어. 여리는 눈가를 붉히며 대답했다. 두 사람은 그렇게 서로의 체온을 나누며 잔해를 헤치고 사당을 빠져나왔다. 폐허 밖 숲길로 접어든 순간 짙은 안개 속에서 몇몇 그림자가 다가왔다. 여기다. 여기서 굿을 벌였다. 반역자들을 잡아라. 왕실의 군졸들이었다. 팔척귀에 사로잡힌 왕 이정을 대신해 궐을 장악한 대비마마와 풍산이 보낸 자들이었다. 강철은 본능적으로 여리를 품에 감쌌다. 여리야, 저놈들 우리 죽이러 온 거야. 여리는 경귀석 파편을 꽉 움켜쥐었다. 괜찮아. 이번엔 절대 안 빼앗겨. 군졸들은 창과 칼을 휘두르며 여리와 강철을 포위했다. 역적 윤갑과 사술을 부린 무당 여리. 명을 받들어 목숨을 거둔다.
군졸들의 눈빛은 이미 광기에 물들어 있었다. 강철은 힘겹게 검을 들어 올렸다. 여리야, 똑바로 들어. 이따가 내가 틈을 만들 테니까 무조건 도망쳐. 싫어. 명령이야. 강철은 굳은 얼굴로 여리를 노려보았다. 여리는 피를 삼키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다짐했다. 절대로, 절대로 강철을 두고 가지 않겠다고. 군졸들이 일제히 달려들었다. 강철은 마지막 남은 실력을 끌어모아 땅을 내리쳤다. 꽝! 강철 주위 땅이 갈라지며 거대한 충격파가 퍼졌다. 군졸 몇 명이 그대로 튕겨나갔고 틈이 벌어졌다. 지금이야. 여리야. 강철이 고함쳤다. 여리는 이악 물고 숲속으로 몸을 던졌다. 그러나 겨우 몇 걸음 뛴 순간 여리야. 강철의 비명. 뒤돌아보니 강철이 다시 붙잡혀 있었다. 군졸 두 명이 강철의 팔을 꺾어 땅에 짓눌렀고 그 틈을 타 또 다른 군졸이 목에 칼을 들이댔다. 이놈부터 끝장내라. 칼끝이 번뜩였다. 여리는 눈이 뒤집혔다. 안 돼. 그녀는 경비석 파편을 하늘 높이 던졌다. 파편은 빛을 품고 터지며 군졸들 머리 위로 흩어졌다. 강철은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다. 바닥을 박차고 튕겨 일어나 칼을 빼앗아 군졸들을 쓰러뜨렸다. 후후. 강철은 숨을 몰아쉬며 여리에게 손을 내밀었다. 빨리 와. 여리는 눈물을 머금고 달려갔다. 서로 손을 맞잡은 순간 다시 안개가 짙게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숲 쪽으로. 안개를 이용해. 강철이 외쳤다. 두 사람은 안개 속을 뚫고 죽을 힘을 다해 달렸다. 숲 한가운데에 다다랐을 때 멀리서 웅성거리는 군졸들의 목소리가 사라지고 고요가 찾아왔다. 둘은 기진맥진해 나무에 기대어 주저앉았다. 강철은 숨을 몰아쉬면서도 웃었다. 살았나? 응, 살아있어. 여리는 강철의 손을 꼭 붙잡았다. 강철아, 이제 어떻게 하지? 강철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이제 궐로 돌아가야지. 여리는 깜짝 놀랐다. 지금 궐로? 그래. 왕을 다시 되찾아야 해. 강철의 눈동자는 강렬하게 빛나고 있었다. 팔척귀는 내 몸의 일부가 남았다. 하지만 완전히 지워진 건 아니야. 그럼 나를 이용해 궐을 흔든 놈들을 찾아낼 수 있어. 강철은 조용히 말했다. 내가 악이 되어 그들을 끌어낼 거야. 여리는 숨을 삼켰다. 혼자서? 강철은 여리를 바라보며 고개를 저었다. 아니, 같이 가자. 너랑 나 둘이서. 여리는 눈물이 맺힌 눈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응, 끝까지 같이 갈게. 서로 맞잡은 손, 작은 맹세. 숲속을 밝히는 희미한 새벽빛 아래 두 사람은 다시 일어섰다. 그러나 그들이 떠난 숲 저편 그 잿빛 안개 속에서 아주 미세하게 팔척귀의 웃음소리가 새어나왔다. 크크크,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다음 주 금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본방 꼭 보시기 바랍니다.